바른미래당 안철수 전 의원이 바른미래당을 탈당했습니다. 안 전 의원은 오늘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오늘 비통한 마음으로 바른미래당을 떠난다라며 어제 손학규 대표의 기자회견 발언을 보면서 바른미래당 재건의 꿈을 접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당을 재창당해 실용 정치의 길을 걷고자 했지만 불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렸다라며 제게 주어지고 제가 책임져야 할 일은 감당하고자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안 전 의원의 이 같은 발언은 보수 야권과의 통합 논의에 참여하지 않고 향후 신당을 창당해 독자 행보에 나서겠다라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풀이됩니다. 안 전 의원은 저의 길은 더 힘들고 외로울 것이지만 초심을 잃지 않고 진인사 대천명, 어떠한 결과가 나오든 국민의 뜻이 하늘의 뜻이다라며 진심을 다해 이 나라가 미래로 가야 하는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 우리 정치와 사회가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지 간절하게 호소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